살짝 이렇게 잡아주시고 고무줄로 또 밴드 처리를 해주시면은 요즘에 유행하는 또 꽁지머리, 그 조인성 씨 같은 그런 느낌이 또 연출이 가능하게 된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 쪽에 대한 느낌은 한 요 정도면은 어느 정도 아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그러면은 nape 쪽 그 미소전의 느낌을 한번 알아보도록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러면 nape 쪽으로 한번 이제 매듭의 위치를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실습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아까랑 마찬가지로 네, 섹션을 4등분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네, 이쪽도 마찬가지로 지그재그로 하는 이유는 이제 아시겠죠? 자연스러우라고 그러는 겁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자, 지그재그로. 자, 그러면은 이제 뒤쪽에 있는 요 머리를 가지고 한번 묶어 볼 건데요. 요 nape 쪽에서 묶을 때는 밑에 머리를 빼지 마시고, 처음에는 빼지 마세요. 처음 빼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좀 돌려주세요. 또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돌리는 이유는 이쪽으로 돌려야 좀 이렇게 흐름감이 생겨서 머리가 전체적으로 좀 예쁘게 묶여집니다. 자, 돌리지 않고 묶으면 왜 고시생 그 누나들이 이렇게 머리 질끈 묶은 그런 느낌이 나니까 그런 걸 조금 피해주세요. 자, 요렇게 해서 묶어 이렇게 조금 돌려주셨으면은 두 개를 아까와 마찬가지인 방법으로 교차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검정색 고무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좀 떨어뜨려서 실수를 했는데, 자, 너그럽게 한번 봐주시길 바래요. 자, 이번에도 좀 쨍쨍하게, 일단 쨍쨍하게 한번 묶어주세요. 자, 묶어주시고 이쪽 가발을 조금씩 늘려주시고요. 자, 딱 묶어봤으니까 밑으로 한번 머리를 딱 없애니까 어때요? 조금 어딘가 우리 좀 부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죠? 그럴 때는 아까 마찬가지로 매듭을 잡아주시고요. 자, 가발을 자연스럽게 좀 당겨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그러시면은 밑에 머리가 자연스럽게 조금 빠지기 때문에 네, 그 목까지 저희가 커버를 한번 해드릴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옆쪽 라인도 조금씩 연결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쪽 요 목선 있는 부분이 너무 조금 이렇게 휑한 느낌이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에서 이제 또 한 개나 두 개 정도 이렇게 빼주셔서 자연스러운 그런 내추럴한 스타일로 한번 연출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 이렇게 조금 목이 조금 이렇게 딱 드러나는 거에 좀 신경이 많이 쓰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이제 적절한 아이템이 또 있습니다. 자, 그 아이템을 한번 설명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우선은 이제 가을이니까요. 이러한 스카프가 있잖아요. 남자분들도 이제는 스카프를 좀 많이들 차시니까 스카프를 이런 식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둘러주시는 거예요. 뒤쪽으로. 네. 그렇게 되면은 뒤쪽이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겠죠? 그리고 진짜 머리인 것처럼 아까 빼냈던 머리를 자연스럽게 몇 가닥 좀 이렇게 빼주시면은 뒤에서 사람들이 봤을 때 전혀 가발이라고 의심을 못할 것 같아요. 자, 겨울철에는 뭐 목도리로 한번 코디를 해주셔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후드티 중에 뒤쪽이 좀 커버가 되는, 목 쪽이 커버가 되는 후드티가 있잖아요. 네, 그런 후드티로 이제 요런 거를 결점을 커버해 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센스라고 할 수가 있겠죠. 포니테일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뒷머리가 좀 짱구형에 가까운 분들일수록 이제 이쁜 형태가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이제 짱구 같은 느낌은 이제 뒤쪽이 좀 빵빵하니까 네, 뒤에 좀 느낌이 좀 잘 사는데, 그에 반해서 좀 절벽 같은 분들 있잖아요. 네, 죄송합니다. 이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는데, 네, 절벽 같은 분들을 위해서 이제 백콤 작업을 해서 이제 임의의 그러한 이제 볼륨감을 형성을 해주신 다음에 예쁜 두상을 자기가 스스로 만들면서 이렇게 묶음머리를 하시면은 쉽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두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으니까 얼굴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요. 뭐 계란형이라든지 아니면 작은 얼굴이라든지 정말 뭐 잘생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올백 스타일로 한번 묶어도 굉장히 멋있는 연출이 가능하겠지만, 뭐 실상 뭐 저희 우리나라에 그렇게 잘생긴 분들보다 이제 뭐 중간 분들도 많이 계시고 자기 자신이 느꼈을 때 결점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한번 커버하는 걸 또 제가 한번 어드바이스를 해봐 드릴게요. 자, 우선은 이제 뭐 얼굴형이 좀 갸름하지 않다거나 그래서 이제 턱선이 좀 부각이 많이 되신다거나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옆머리를 가지고 옆머리를 이쪽으로 살짝 돌려보면요. 네, 옆머리 쪽에 이런 식으로 좀 가려주셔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시선을 한번 분산시키도록 한번 포인트를 한 2개 정도 요렇게 요런 식으로 손질을 해주셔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뒤쪽과 옆머리 쪽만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턱선의 위치가 조금 이제 가려지는 그런 느낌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앞머리 쪽도 이제 뭐 자신이 두상이 좀 크거나 아니면 뭐 이쪽에 뭐 상처가 많이 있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오셔서 자연스럽게 빗질로 한번 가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보내드리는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앞머리가 좀 기시니까 나중에 커팅을 하실 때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커팅을 하셔도 이제 커피 프린스의 뭐 김재욱 씨 맞나요? 네, 암튼 그분 같은 그런 느낌이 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윗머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두상이 좀 많이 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분하게 내려주시고, 두상이 너무 이제 옆쪽으로 퍼졌다거나 고르신 분들은 위쪽에다가 과감하게 포인트를 또 주셔서 전체적인 밸런스가 맞도록 이렇게 손질을 한 번씩 해봐 주시면은 자신의 결점을 커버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포니테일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오늘 강의가 마음에 드셨나요? 네, 저도 만족하는 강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요점을 한번 꼬집어 보면요. 자, 총 한 4가지 정도로 이제 나눌 수가 있는데, 자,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매듭의 위치를 확인하라. 그래서 어느 쪽에다가 매듭의 위치를 둬서 어떤 느낌으로 연출을 하실 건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연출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이제 백콤 작업을 먼저 해주셔서 임의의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형성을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머리가 또 흘러내리지 않도록 너무 강한 왁스 말고 중간 타입의 왁스를 살짝 이렇게 발라주시면은 쉽게 머리를 묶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뭐 옆머리와 앞머리를 통해서 이제 자신의 결점을 커버하는 그런 걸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이제 액세서리를 통해서 같이 매치를 해주시면 한층 더 자연스러운 그런 포니테일 그런 느낌의 가발을 연출을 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요 네 가지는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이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요. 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이제 멋진 사용후기란에다가 포니테일 스타일을 많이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고해주신 가발은요, 울프컷 스타일의 가발이었고요. 저는 헤어 디자이너 재현이었습니다.